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십 절부터 십구 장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아멘. 네, 오늘 말씀에선 할렐루야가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죠. 여러분, 할렐루야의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우리 찬양팀, 작년부터요, 찬양팀이 이제 토요일 날 한 달에 한 번 이제 연습을 하고 잠깐 이제 성경적으로 찬양이 어떤 건지 대해서 어, 배우고 있고, 또 올해부터는 책으로 이렇게 찬양에 대한 책으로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요. 작년에 처음으로 그런 모임을 가질 때 했던 내용이 바로 할렐루야에 대한 거였어요. 시편 사십사 편 팔 편에 팔 절에 보면요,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찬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하면서 시편에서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가 바로 히브리 언어적으로 할랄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할렐루야는 이 할렐루야에서 야는 야훼 하나님을 의미하고요. 이 할렐의 원형인 할랄에 나왔으며 할랄은 찬양하다, 칭찬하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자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찬양한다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죠. 이런 할렐루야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좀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좀 다시 보려고 합니다. 이십 절을 보면요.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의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였음이라 하더라 라고 해서 심판을 행하였다라고 말씀하시죠. 심판 중에 즐거워하는 자들인데 그들이 바로 성도라는 거죠. 성도는 심판받지 않는 자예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수 있는, 그렇죠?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는 자들. 그럼 어떤 자들이 심판을 받는가? 그래서 이 부분을 사실 어제부터 계속 보, 보았던 내용들이죠. 근데 오늘 말씀에 찾아보면 어, 이십사 절에 있는데요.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그래서 심판을 받는 이유가 많은 성도들을 박해했기 때문에 멸망을 당하게 된다라는 거죠. 바로 어제 본 자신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세상을 의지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한 모든 사람들이 오늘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반복되는 단어가 바로 다시 있는 거죠. 다시, 다시라는 단어. 다시는 없을 것을 이 십일 절, 십사 절에서도 나왔는데요. 어, 보니까 이 다시 결코 없는 일곱 가지가 이 십팔 장에 있더라고요. 십일 절부터 보면은 다시는 상품을 사는 자가 없다라는 거죠. 그 로마 시대는 사치가 많았는데 더 이상 사치하는 자들이 없는 거예요. 십사 절에는 너희 영혼을 사모하는 바 과일, 맛난 것과 빛난 것들이 없어져 사람들이 결코 다시 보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이십이 절에 음악 소리가 들리지 않고요. 저 이십이 절에 또 세공업자가 보이지 않고요. 또 맷돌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그럼 로마 시대에 한 끼 먹기 위해서 빵을 만들었는데 이 빵을 만들려면 무조건 맷돌로 갈아야 돼요. 그래서 빵을 만드는 소리가 들리지 않게 된다. 그러니까 음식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십삼 절은 결코 등불의 빛이 다시 비치지 않는다. 등불엔 밤이, 밤에 필요한 거죠. 근데 등불이 없다는 것은 점점 밤이 어둠이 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십삼 절 보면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들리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냥 결혼하는 일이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결혼을 누가 할까? 그렇죠? 젊은 사람들이 하는 거죠. 결혼하는 자들이 없다는 것은 그 도시에 젊은 청년이 다 죽어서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청년들이 죽어서 결혼자들이 없어요. 여러분, 그럼 무슨 문제가 일어나죠? 뭐 요즘도 문제지만 결혼할 사람이 없으니까 새로 태어난 생명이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일곱 가지 다시 없다는 의미는 완전히 멸망했다 하면서 더 이상 생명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십구 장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그 음성의 내용이 바벨론의 심판을 찬양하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우리 십구 장부터 보면요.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하면서 십구 장 삼 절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죠. 일 절에서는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께 있다 하면서 할렐루야 하면서 찬양하는 거죠. 여러분, 찬양의 이유가 구원이, 구원, 영광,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것 바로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내가 무엇을 해서 얻는 것은 그런 구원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주어지는 구원이 아니라 구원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대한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또 이 절에서 삼 절 보면은 하나님은 심판은 참되고 의롭다라는 거죠. 어떤 사람들이 심판을 받는가? 뭐 계속 보고 왔듯이 그렇죠.
계속 봤지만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계시록 육 장에서 사람들이 제단 밑에서 신원을 했습니다. 언제까지 우리를 시원해 주지 않겠습니까? 하면서 억울해하는 자들이 있었죠. 근데 그 악을 심판해 달라고 그들이 신원을 했는데 그때 하나님이 기다려라 말씀하시고 이제 응답하신 거예요. 참된 심판, 의로운 심판, 공의로운 심판, 이런 심판을 통해서 영적으로 음행에 빠진 이 로마 제국, 저 나를 의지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세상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했던 사람들을 심판하고 있다는 거죠. 이 심판에 대한 응답이 임했을 때 이들은 할렐루야 하면서 찬양했다는 거죠. 그래서 삼 절에는 연기가 어, 세세토록 올라간다라고 이어져. 두, 어, 두 번째로 할렐루야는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하면서 이 연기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움, 그 영광스러움이 영원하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이십사 장로들의 어, 사 절에 보니까 이십사 장로들이 네 생물과 더불어 세상의 주인으로 우리 원수를 갚아주심을 찬양합니다. 이 이십사 장로는 구약의 열두 지파, 신약의 열두 사도, 그래서 믿는 자들의 대표성을 갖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신구약을 합해서 모든 믿는 자들, 뭐 우리가 포함될 수도 있죠. 그래서 모든 믿는 자들, 그리고 이 네 생물은 뭐 요한계시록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스랍, 천사들의 말씀이죠. 그래서 모든 성도와 천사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고 있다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 절 보면요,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라 하면서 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또 육 절에 보니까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리의 소리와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하면서 이 네 번째 할렐루야가 나오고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 통치하심을 찬양하고 있다는 거죠. 모든 주권이, 모든 주재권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마땅하다 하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칠 절, 팔 절인데요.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그래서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 하나님의 백성들의 찬양이 나오고 있지만, 하지만 그들의 찬양이, 그들의 찬양하는 모습이 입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팔 절을 보니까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면서 이 사람을 보면서 가장 먼저 그 사람들의 옷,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가장 먼저 보는 것이 옷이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보듯이, 그렇게 딱 이 사람 볼 때 옷이 보이듯이 우리의 삶으로 찬양할 수 있어야 된다. 단순히 입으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것을 어, 보여주고 그렇게 드러내고 있다는 거죠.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드러내고 있고 찬양하고 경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구 절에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죠. 그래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있음을 이야기해 주고요. 마지막 십 절을 보면 내가 그 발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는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하면서 천사는 하나님의 메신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라는 거죠. 여러분, 심판이 있었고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일곱 인 다 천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요한은 천사에게 경배하려고 했다는 거죠. 근데 그때 천사가 자신의 모습을 어, 이야기하며 나에게 경배하지 마라 이야기하는 거죠. 천사 역시 예수님을 섬기는 종이라는 거죠. 그 종의 모습으로 이 자리에 있으니 나에게 경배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 천사의 모습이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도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이 땅에 발 딛고 살아가지만 이 땅에 속한 자들이 아니죠. 하나님의 종된 자로서 하나님만 경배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바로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이 한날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 하나님을 자랑하는 날, 그러므로 오늘 마지막에도, 오늘 마무리한 그 시간에도 하나님을 경배하며 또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마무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는 그런 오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새 일을 행하시고 우리 가운데 새 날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찬양을 하고 우리에게 공의로운 심판을 행하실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의 통치하심, 다스리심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오니 하나님, 이 하루를 마치기까지 온전히 주님을 높이고 자랑하는 저희의 또 우리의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찬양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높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